국내 최대 health and beauty store에서 6년간 에센스 부문 베스트셀러로 자리를 잡고 있는 아이브랜드의 잡티 세럼입니다. 불가리안 로즈 오일의 영양 성분이 높은 침투력으로 거뭇한 잡티를 집중 케어 해주기 때문에 미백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인데요. 무너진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만들어 자생력을 높여주는 이 제품의 가격은 4만 원대입니다.
아니, 향기 너무 좋은데?
로즈 향이 좋은데, 사실 이 로즈 향이 막 우리가 알고 있던 달콤한 생각하는 로즈 향 느낌은 아니에요.
그런 것보다 약간 은은하면서 약간 묵직한 우아한 향기.
맞아요, 묵직해요.
너무 좋다.
그러니까 딱 나오잖아요.
뽀뽀했는데 너무
여기 인공적이지 않은 장미향.
맞아요.
이 불가리안 로즈 1차 추출 오일만 사용을 했는데 이게 3,000송이에서 오직 1mg만 추출되는 액체 다이아몬드라 불린대요.
제가 미국에 갔을 때 우리 항상 얘기했었던 그 유기농 마트 있지 않습니까?
예.
거기 이 제품이 엄청나게 제품군이 많이 DP가 되어 있었어요.
좋네, 이거.
그만큼 유기농 업계에서 인정을 받았다는 거죠. 그리고 우리나라, 아, 저 많이 그만 좀 말하세요. 그리고 우리나라, 아, 저 많이 그만 좀 말하세요. 반통을 썼어요 지금. <laughs> 내가 말하느라 못 볼 것 같지?
아, 미안합니다. 예, 미안해. 사용된 에탄올이 식물 발효 성분이어서 오가닉에 완전 적합한. 오, 야, 이거 너무 좋다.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처음 바를 때 약간 끈적임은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뻑뻑한 느낌.
근데 지금 괜찮잖아요.
아, 근데 나는
너무 많이 발라서 그래요, 나래 씨.
아니야, 많이 안 발랐다니까.
나 이거 만져봐요. 방금 나 지금 완전 소독소독 발랐는데 끈적거려요?
나 데리고 만져봐요.
아, 너무 많이 발랐잖아요.
무슨 소리예요?
이렇게 많이 발랐는데 지금 <laughs> 꽉 차 있던 게.
펌핑 많이 안 했는데 많이 나오네. 에휴, 세상에나. 끈적이면 계속 토닥거리면 흡수가 된다고.
좀 부드러워요.
그래, 비타민 A와 C가 들어있어서 화이트닝이 되는 거구나.
아, 진짜 해야 돼, 나 화이트닝.
이거 괜찮네요. 피부가 햇빛에 약해서 잡티가 생기는 분한테도 추천한다고.
아, 나 진짜 이것도 사야 돼?
아, 일단 두 개
살 거 많아졌어.
큰일 났어, 큰일 났어.
쟁여놓고.